지난 식목일에 봉화 화천리에서 난 산불은 산림 120헥타르를 태우고 발화 17시간여 만에 잡혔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불길을 잡아 더 큰 피해를 막았는데요. 산불 진화대원들의 밤샘 진화 그리고 잘 정비된 임도가 이번 산불을 잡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희뿌연 연무가 산 위로 피어오르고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지난 5일 오후 1시 29분쯤 봉화군 봉화읍 화천리 민가에서 시작된 불은 마을 뒷산으로 옮겨 붙은 뒤 순식간에 3km 떨어진 인근 산을 덮쳤습니다.
가족들이 하나하나 벽돌 얹어가지고 지은 집이라 너무 허망하게 사실은 다 탔죠. 이 안이 다 타고 가재도구들을 이사를 다.
일몰이 되면서 진화헬기 27대는 모두 철수하고 밤한때 초속 9m의 돌풍까지 불어 추가 확산 우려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산불과의 밤샘 사투가 벌어졌습니다. 800여 명의 산불 진화대원들이 방화선을 구축하고 호스로 물을 뿌리며 불길을 잡아갔습니다.
여 경사가 심하고 여 가시하고 덤불이 많아가지고 아주 어려움이 많습니다.
울진 산불대 투입됐던 산림청 공중진화대 20명도 헬기에서 낙하해 산속에서 사투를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갓 태어나 미처 몸을 피하지 못한 천연기념물 수리부엉이 새끼가 공중진화대의 손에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화선과 거의 한 30cm 정도도 안 되는 그 사이에 투두덕거리는 그런 것이 보여가지고 물속으로 뛰어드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온몸을 던져서.
아침 동이 트고 헬기가 다시 뜨기 시작한 지 1시간 만에, 그러니까 발화 17시간 30분 만인 오전 7시 주불이 잡혔습니다. 지난달 울진 산불 때와 달리 조기 진화가 가능했던 결정적인 요인은 잘 정비된 임도 덕분이었습니다. 이번 산불의 화선이 지나는 산 곳곳에 임도가 여러 갈래로 정비돼 있습니다. 산불이 난 봉화군 화천리 산의 임도입니다. 이 임도를 통해 소방장비가 산속까지 신속하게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임도만 갖춰진다면은 그래도 대응할 수 있고 통제를 가능하다는 걸 보여줬고요. 풍속이 좀 약하기 때문에 울진 산불보다 20분의 1 정도의 규모가 된 것입니다.
현장에서는 앞으로 10일 동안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가 계속될 예정입니다. 이번 산불로 축구장 170개에 달하는 산림 120헥타르가 소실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인명피해는 없었고 주택 한 채와 창고 2동 정도만 불탔습니다. 산림당국은 민가의 화목보일러에서 타다 남은 재를 비우는 과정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